네, 기토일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잘 보내고 계시죠? 기토일간 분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그리고 인상이 좋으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 경험으로는. 자, 오늘은, 오늘은 잠깐 십일월 운세 어, 하기 전에 잠깐 내년을 어, 미리 한번, 올해는 이제 을목 편관 그리고 정인, 일적으로 직장이라든지 또는 이제 남자 문제 미혼이신 분들은 좀 정신적인 좀 스트레스가 있었고 또 변화 변동도 꽤 이제 있었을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제 긴장도 하고 어, 예민성이 좀 있었지만 잘 지금까지 잘 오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사화라고 하는 정인, 어, 나의 지원군이 되기도 하고 내 편이 되어주는 어, 이런 분들이 있어서 어, 잘 견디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가족이 되기도 하고요. 친구나 이제 동료가 되기도 했을 텐데, 자, 내 내년은 어떨 것인가? 내년은 정인 편인으로 해가지고 이 기토가 아주 뜨거워지는 거죠. 따뜻해지기도 하고 뜨거워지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토일간에게는 인성으로 보통은 이제 공부운, 문서운, 학업운 이렇게 간단하게 어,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지만 아주 극신약하신 분에게는 아주 좋은 일 가득하실 가능성이 꽤 있겠다. 워낙 기토일간 분들은 뭐 나대고 이런 것보다는 사실은 어, 수용하고 어, 또 헬프도 좀 잘 하시고 아주 인내심도 어, 좋으시고 이런 분들이라서 어, 신약하신 분들이 주변 활용도 굉장히 좀 잘 하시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의 이제 도움을, 멘토의 도움이라든지 스승, 선생의 도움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신강사주 분들은 임수나 계수, 어, 너무 조율하기 때문에 수가 한두 개 정도는 있는 게 더 활용도 운세의 흐름이 더 원활하겠다. 이렇게 간단히 내년 운세 보고, 내년 운세를 왜 간단히 일 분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하냐면, 십일월이라고 하는 것은 갑목이라고 하는 어떤 시작, 한 해의 시작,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이 알람과도 같은 이 기운이 해월에 장생을 한다라고 해요. 태어난다라는 거죠. 목기가 땅 속에서는 다시 내년 봄을 위해서 준비를 어, 시작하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음, 기토에게 갑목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정관이 되기 때문에 올해 일적으로 아니면 남자 부부, 남자 문제로 좀 신경 쓸 게 많고 힘들었던 분들은 그 부분이 회복된다. 특히 내 사주에 갑목이, 갑목이 있고 갑목을 좀 잘 쓰시는 분들이다. 음, 기토는요, 갑목을 굉장히 잘 씁니다. 근데 갑목이 기토를 보면 합을 하죠. 어, 그래서 내 사주에 갑목을 잘 쓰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어, 명예운, 좋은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요. 명예회복, 명예운, 나의 가치, 음, 뭔가 브랜드, 브랜딩, 음, 이런 부분, 이런 단어와 관련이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십일월이 좋다. 그걸 다시 말씀드리면 취준생은 어, 취업하기에 굉장히 좀 좋겠죠. 그죠? 어, 합격을 기원합니다. 특히 내 사주에 어, 관이 있다면 관인상생의 이제 구도기도 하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굉장히 노력하셨던 분들은 기대를 해볼 만하다. 그리고 기토일간 분들 이제 두 번째는 편인이라는 것이 이렇게 투간이 됐습니다. 정화가 음, 불씨죠. 어, 이 기토에게는 따뜻한 기운인데 이런 편인과 해월, 정재 요런 글씨가 있죠. 요것이 같이 동주를 하면 같은 해월이라도 위에 무엇이 앉아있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저 요럴 때는 좀 이제 심리적으로 좀 디테일해지고 섬세해지고 예민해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심리가 발동이 됩니다. 요런 십일월에는 뭔가 약간 사이클, 바이오리듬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연의 바이오리듬. 이 운세라는 거는 환경에서 나에게 영향을 주는 거죠. 기운으로. 어, 지난달까지 좀 뭔가 산만하게 벌려놨던 것들을 추스리고 관리하고 자기 관리력이 아주 올라간다. 이게 좀 너무 심하면 너무 완벽하게 잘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이제 그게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내 사주 자체에 뭐 계유라던가 뭐 진토라던가 음, 이런 또 신금이라던가 어, 또는 이제 을목이 뭐 두세 개 있거나 이렇게 예민한 구조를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 좀 결벽 예민성이 조금 더 게이지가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긍정적인 건 자기 관리를 잘하는 거니까 건강이라든지 돈 관리라든지 이런 것에 나쁘지 않겠죠. 해자축으로 해서 이제 수기가 좀 많다. 음한 기운이 이제 많게 되면 금전성으로 이 예민성, 아까 좀 예민할 수 있고 디테일해지고 하나 한 땀 한 땀 이제 따진다고 했죠. 어. 그런 부분이 이제 금전성으로 좀 나타날 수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된다거나 어, 너무 결과 중심적으로 어, 된다거나 뭐 그거 해봤자야 뭐 이렇게 어, 부정성으로 가지 않도록 좀 조심하셔서 어, 이 정화를 좀 잘 썼으면 좋겠다. 그쵸? 너무 이제 추운 기토니까 이 정화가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음, 너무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코드로 가지 않도록 어, 좀 훈훈하게 가셔야 된다는 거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좀 허용적이고 과정 중심의 정서적 소통, 어, 이런 것들이 더 중요, 어, 그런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어, 오히려 결과가 더 좋게 풀리겠다. 애정적인 거, 애정 부분이든 금전적인 부분이든.
일적인 부분이든. 그러니까 사람을 더 중시하라 이런 거예요. 일, 일보다는. 자, 그런데 내 사주가 뭐 예를 들어서 해묘미, 또 해월은 이제 목운동을 하는 그런 글자거든요. 그래서 내 사주에 이런 글자가 많거나 뭐 인목이 좀 있거나 인월이나 그 이런 글자가 좀 많다라고 하면 목기가 좀 강한 거죠. 이렇게 되면 어디에 예민성이 좀 있냐? 꼼꼼하려고 하냐? 디테일해지냐? 일적인 부분 또는 이제 남자에 대해서 어, 그렇게 된다. 여성, 여성은 남자, 어, 남성은 자식, 그리고 남녀공이 어떤 직장이나 일, 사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어, 갈 수 있으니 어, 과하지 않도록 좀 조심하셔야 된다. 그 목의 기운이 왕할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렇지 않을 때는 기토일간 이번 달에 그렇게 나쁠 건 없습니다. 자기 관리 열심히 잘하고 건강관리도 굉장히 좀 잘하고 그런 달이기 때문에 나쁠 건 없다. 그러나 우리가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 내 사주가 뭔가 하나로 치우쳐져 있거나 어, 어떤 이 정해라는 글자에 반응이 많은 분들은 그분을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기토일간 약간 이제 애정이나 심리적인 부분을 어, 보면 약간 이제 변덕스럽, 갑자기 변덕, 뭐 심리적인 변화가 있거나 또는 이제 의심, 이제 편인은 조금 한번 두드려보는 그런 심리 구조거든요. 그리고 또 정임합으로 갑자기 정화가 어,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떨어져 나간다기보단 잠시 멈출 수가 있어요. 정화라는 불씨가 임수를 만나면 무엇을 만들어내는 어, 부분, 생산하는 부분에서 이제 집중을 하기 때문에 정화를 굉장히 귀하게 쓰는 분들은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어, 뭔가 내 대상이, 애인이, 어, 일하는 스타일이 상대방이, 동료가, 뭐 아니면 배우자가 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월초하고, 자, 십일월 오는 언제부터죠? 십일월 어, 칠일쯤부터 어, 십이월 또, 그쵸, 오일, 육일, 칠일 이때까지거든요. 그쵸? 십일월 운세는 십일월 어, 육, 칠일 지나야 된다. 그때부터, 그때부터 한 십일월 중순이죠. 그러니까 양력으로 치면 중순 정도까지는 어, 굉장히 음, 좋았다가 나중에 뭔가 변화 변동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쯤에 어, 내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제 바뀔 수 있는데 그게 사주 구성에 따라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바뀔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좀 바뀔 수도 있죠. 음, 요렇게 한 개만 보고는 그렇게밖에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죠? 뭐를 말씀드릴 수가 있다? 어, 나중에 뒤바뀔 수가 있다. 사라질 수가 있다.
멈출 수가 있다. 가던 거는 멈추고 멈춘 건 다시 시작을 하고. 네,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기토일간 하나 보이는 건 을목, 병화, 무토. 자, 요런 천간에 글자가 있는 분들은 요게 사지, 절지 요렇게 됩니다. 요럴 때 이 해월에는 기토일간은 요게 이제 편관에 해당되고 정인에 해당되고 째에 이제 해당됩니다. 그래서 내 사주에 을목, 병화, 무토가 이제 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용신으로 중요한, 중요하게 쓰이고 있었다라고 하면 이때 잠깐 이 십일월에는 멈추니 휴식, 쉬어가는 타이밍을 가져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좀 더 디테일하게 볼까요? 기토는 이제 병화, 지난달에는 이제 병화죠. 그쵸? 올해 또 사화를 썼단 말이에요. 이것은 이제 정인이라는 건데, 기토에게는 이제 물상적으로 이 흙이 있는데 태양이 쨍쨍쨍쨍 해서 내가 만약에 백 평짜리 사람이다 라고 하면 전체 골고루, 그쵸? 어, 빛이 어, 흡수가 이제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정화라고 하는 건 뭐죠? 정화가 왔다. 정화가 위에 투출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벌려놨던 것이 하나로 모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력은 오히려 더 좋아져요. 한 곳에. 그러니까 공부를 해도 이것저것 하는 게 아니라 골고루 하는 게 아니라 밥을 먹어도 골고루 먹는 게 아니라 한 하나를 한 과목을 공부로 치면 그렇죠? 한 과목을 집중하는 힘. 그리고 만약에 연애를 해도 아, 이 사람 A, B, C 다 만나보는데 이제 이 십일월에는 어, A, A라는 이 사람만 집중적으로 어, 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교통정리를 해서 어, 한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 하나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결과를 내자. 결과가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거를 다 적용을 시키면 되죠. 그게 연애든 일이든 프로젝트든 공부든 그런 식으로 교통정리를 싹 해서 한 놈만 팔아. 그 얘기입니다. 한 놈만 팔아. 음, 그러면 결과가 날 것이다. 자, 도움이 되셨죠? <laughs> 예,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 좋아요로, 구독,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토일간 여러분들 십이월에 또 내년 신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금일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우, 경금일간 분들 보면 아주 신뢰, 또 약속, 의리, 예, 아주 의리의 사나이들 <laughs> 믿을만 하신 분들이죠. 경금일간 분들. 자, 그런데 이제 이십오 년은 어땠어요? 정지정관에서 이거 뭐죠? 돈과 명예죠. 열심히 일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 됐든 간에. 음, 그래서 에너지 소비가 많았을 거예요. 지금쯤 보시면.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 하셨어야 되는 해예요. 건강관리 어떻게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올 하반기가 이제 사화의 편관이라 그 부분이 더 느껴지실 텐데, 내년 신수를 제가 이제 일 분 미리 보기 좀 해드리거든요. 지금 십일월 하면서. 그게 왜냐면 사화의 기운, 올 하반기 기운이 내년까지 좀 연결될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음, 경금일간에게 이 사화와 병화, 이 부분은 이제 편관에 해당돼서 보통 내 사주가 사오미로 불이 많다, 여름에 태어났거나 어, 그러면 칠살, 나를 치는, 그쵸? 몸을 치든 정신을 치든 어, 스트레스, 건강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 해가 돼요. 이십육 년이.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좀 드린 거고, 정관편관으로 관의 혼잡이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직장이라든지 남편이라든지 요 수의 변화 변동, 어떤 전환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의 또 자존심, 심리적으로 나의 자존심, 나의 가치, 브랜드, 음, 이런 것들을 또 지켜내야 되고, 그래서 직장 문제, 일 문제, 건강 문제, 이십육 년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좀 중요한데요. 네, 십일월에 왜 중요하냐. 자, 경금일간 십일월은 사실은 시작의 달이에요. 갑목이 장생을 한다 해서 생, 시작, 태어난다 이런 거죠. 갑목은 항상 선두주자예요. 그래서 이 갑목이 이렇게 장생할 때 벌써 십일월이면 내 내년에 기운이 용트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월에 그런 보통 얘기를 많이 이제 해, 하는데 십일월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내년을 위해서 정리한다. 그리고 교통정리가 된다. 아, 이런 거고, 십일월은 어, 진짜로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설정하고 어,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머릿속에서부터 그런 일들이 막 꾸물꾸물 일어나요. 그래서 경금일간 분들 십일월은요, 그 나쁘지 않아요. 십일월의 운세로 보면 정관, 식신이 다 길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나쁠 게 없어요. 어. 그리고 경금일간이 이제 해수를 만나면, 그치, 식신이죠, 식신. 어, 내 실력과 능력이 올라갑니다. 기술력, 뭐 언변력이 됐든 어떤 감각이 됐든 직장인이든 사업하는 부분이든 뭐 장사 스킬이든 뭐 애정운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 내 테크닉이 굉장히 좀 좋아집니다. 뭐 예를 들면 시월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가-, 변화, 갈등의 소지가 좀 있고, 어, 또 사술 기문으로 감정적인 부분도 많이 이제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조직과 관련이 있고 일과 관련이 많으니까 올해는 어쨌든 그 기준으로 얘기하면 직장을 다닌다, 어, 어떤 조직과 뭔가 협업을 해야 된다, 어, 요런 부분을 기준으로 이제 본다면 정관이 떴다라는 건 그런 내 실력으로 승부하는 이제 달인데 그 결과가 긍정적인 거예요. 타협점을 찾는 거예요.
자, 이 사화, 편관은 타협점을 찾으려고 굉장히 무단히 어, A 방법을 쓸까, B 방법을 쓸까, C 방법을 쓸까, D 방법을 쓸까, 그쵸? 복잡한 거예요. 음, 그런데 십일월은 깔끔합니다. 아, 이 방법을 쓰면 되겠어. 아, 이 부분은 내가 좀 수용을 해야지. 어, 인정을 해야지. 이러면서 타협점을 찾는다. 그러니까 긍정적이죠. 그리고 정관이, 그쵸? 이렇게 빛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승진이나 경금일간분들, 어, 내 사주에 관을 되게 잘 쓰시는 분들은 승진수, 합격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어, 식신과 정관이 이제 합을 또 이제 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취준생, 취준생들은 이제 합격운도 좀 있겠다. 자, 그러나 경금일간 분들 조심해야 되는 분들은요, 해자축의 글자가 좀 힘이 많아. 그러니까 수가 많은 거죠, 내 사주에. 또는 임수나 계수가 좀 투간됐거나 그러면 식상이 어, 많으신 거예요. 이랬을 때 이제 식신은 또 약간 기신 역할을 해요. 그쵸? 식신은 원래 좋은 건데 기신 역할을 한다. 안 좋게 막아낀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뭐죠? 뭔가 이 조직이나 상사나 멘토, 선생님한테 좀 깐족거린다고 해야 될까? 깐족깐족 좀 잘난 체를 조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실수, 어, 구설수, 어, 말을 좀 잘 하셔야 되겠어요. 이쁘게 예의를 갖춰서. 근데 이제 하나, 내 사주에 을목이나 병화나 무토, 그러니까 정화나 기토까지 어, 요런 글자가 있는데 이게 용신이다. 그러니까 내 사주 내가 보기, 내 공부를 좀 사주를 하신 분들은 이게 뭔 얘기인지 아실 거야. 그러니까 어, 이런 분들은 이걸 아주 용신으로 잘 쓰고 계신 분들은 십일월엔, 해월에는 이게 다 어떻게 돼요? 사지, 어, 절지, 태지 이렇습니다. 우리가 별자리 십이운성의 운세로 봤을 땐 힘이 좀 무력화돼요. 힘이 좀 약해져요. 그래서 십일월에는 좀 휴식기에 접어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또 을목이 이제 투간이 됐잖아요. 그쵸? 근데 을목은 사와, 이 해월엔 사가 됩니다. 사. 그쵸? 들, 아주 푸른 이 식물들이 어때요? 다 이파리들이 땅속으로 단풍이 돼서 다 떨어져 내려가죠. 어, 병술. 시월까지만 해도 아주 아름다워요. 그런데 빨간 물도 들고, 그런데 이제 완전히 낙엽으로 떨어진다라는 거, 떨어진다. 아, 부목이라고 하죠. 그거를 부목. 음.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래서 이 내사주에 을목에 가능점이 있다. 이제 뭐 병진도 마찬가지로 여기 을목이 있죠. 미토도 여기 이제 을목이 있어요. 그래서 을목이 이제 투간되거나 어쨌든 정재의 힘을 좀 중요하게 쓰시는 분들은 이때 이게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정재가. 정재는 이제 일정한 월급이 되기도 하고 부인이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금일간 십일월에는 긍정적인 부분들이 되게 많지만 사주 구성에 따라서 예외적으로 이런 분들도 있다. 뭐예요? 명예퇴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일월에 명예퇴직. 권고를 받거나 명예퇴직을 한다. 그래서 월급은 끊기지만, 자, 갑목이 장생하기 때문에 갑목은 뭐예요? 경금일간에게는 편재가 됩니다. 목돈이죠. 퇴직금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약간 명퇴에서 퇴직금을 왕창 받고 일정하게 들어오는 그 돈은 없다. 그렇게도 어, 보이고, 여기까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자, 그러면 저는 복채를 받지요. 네. 구독, 좋아요로 꼭 받습니다. 거래죠, 거래. 네. <laughs> 네. 십이월에 신수 내년 운세 올려드릴 테니 구독 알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